아, 예, 이게 오늘 제가 5만 명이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물론 저를 처음 보시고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이게 앵콜을 하라는 얘긴가 아니면 그냥 가라는 얘기가 헷갈려가지고 그냥 혹시 저는 앵콜 다 상관은 없는데 한번 그냥 살짝 외쳐볼까요? 그냥 저쪽 뒤에 분들은 많으니까 한번 살짝 그냥 앵콜 앵콜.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우, 정말 앵콜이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예, 예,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진짜. 예, 제가 진짜 생각도 되게 많고 고민도 되게 많고 사실은 이 곡 오늘 준비하는 곡도 정말 얼마나 준비를 했는지 몰라요. 이게 어떤 곡을 들려드려야, 계속 발라드만 해왔기 때문에 어떤 곡을 들려드려야 되나 막 이것도 항상 이렇게 고민이 많은데 그래도 오늘 어떻게 좀 발라드를 했지만 괜찮았나요? 뒤에 분들도 괜찮았어요? 예, 저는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이제 앨범도 곧 나오고 어떻게 늦가기 나이에 정말 꿈을 하나하나씩 이뤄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뒤에서 많이 TV에서 보고 이러면은 나 저 친구 저기서 봤는데, 인천 저기 맥주 축제에서 봤는데 이러면서 많이 좀 반가워해 주시고 제가 또 어떻게 한 발 한 발 앞서 한 발 한 발 이렇게 나가고 있는지 꼭 잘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굉장히 이 곡 때문에 또 제가 많이 주목을 받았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 곡을 마지막 곡으로 선택을 좀 했고요. 아마 이렇게 살랑살랑 약간 여름이 아닌 약간 가을 느낌의, 여름 가을 느낌의 곡이 좀 맞지 않나 생각하고요. 마지막 곡으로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이라는 곡을 끝으로 저는 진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만나서 반가웠고요. 예, 정말 또 한번 뵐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개인 콘서트를 하게 되면은 야, 2만 분들 <laughs> 앞에서는 할 수는 없겠지만 이 많은 분들 앞에서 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더 열심히 한 발 한 발 앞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예. 행복하세요, 여러분.
그대 보내고 멀리 각을 세워 작별하듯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는 그대 보내고 아주 짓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내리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지울 수 있을까? 어느 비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며 그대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어느 바람이 젖은 어깨 스치며 지나가고 내 지친 시간들이 창에 그대 미워져 이제 우리 다시는 사랑으로 세상에 오지 말기로 그립던 말들도 묻어버리기 못다한 사랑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거 함께 해주세요. 아픈 사랑은 아니었 너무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네, 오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행복하세요. 예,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